35번 시작할게요. 이거 35번은 그렇게 썩 그렇게 어려운 지문은 아니에요. 35번은 그렇게 썩 어려운 지문 아니니까 이건 뭐 후딱 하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볼게. There are many superstitions. 많은 소문들이, 미신들이 있다. 많은 미신들이 있습니다. Surrounding, 둘러싸고 있는. Surrounded 쓰지 마. Surrounded는 둘러싸여진이야. 즉 세상을 둘러싸고 있는 많은 미신들이 있다. 극장에 대해서, 그지? 연극계에 대해서 세상을 둘러싸고 있는 많은 미신들이 있습니다. Superstition, 이런 미신들은 can be anything, 아무거나 될 수 있어요. 아무거나 될 수 있어요. 어법주의 하나 잡아보자. From A to B가 보일 거야. From A to B. A부터 B까지인데 이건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 보면 not wanting이 보일 거야. 자, want 쓰면 안 돼. From 뭐부터? Not wanting to say, 말하고 싶은 것을 원하지 않는 것부터. 뭐라고? 뭐에? 그 연극의 마지막 라인 대사죠. 마지막 대사를 말하는 것을 원치 않는 것에서부터. 뭐야? 첫 번째 그 공연이 첫 번째 관중들이 들어오기 전에 그 대사의 연극에서의 대사의 마지막 대사를 말하는 것을 원치 않는 것에서부터 또 뭐 하는 거야? 이걸 또 원치 않는 거래요. 이 커튼콜을 리허설하지 않는 거죠. 리허설하는 것을 원치 않는 거죠. Before the final rehearsal, 최종 리허설 전에 커튼콜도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연습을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커튼콜이라는 건 뭐냐면은 너희들이 나중에 뭐 뭐지, 뮤지컬이나 연극 혹은 음악회 이런 걸 보러 가면은 그 막이 다 내리면은, 그러니까 연극이 끝나고 나서 막이 내리면 어떤 관객들이 찬사의 표현으로 환성과 박수를 막 보내요. 그래서 그 출연한 그 출연진들이 다시 무대나 막의 앞으로 와가지고 인사를 하게 되죠. 이걸 커튼콜이라고 하는 거야. 뭐 쓸데없는 설명했네요. 셰익스피어의 유명한 비극인 맥베드는 is said, 말해집니다. 말해집니다. To be cursed. 뭐라고? To be cursed. 저주받았다. 저주받았다. 저주하는 게 아니고 저주받은 거야. 저주받았다. 저주받았다고 말해집니다. 그리고 to avoid, 얘랑 병렬이네요. 문제를 피하라고 말해집니다. 자, actors never say. 아니구나. 그거 미안해요. 헛소리 했네요. 그래서 to는 뭐뭐하기 위해서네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병렬 아니에요. 배우들은 결코 말하지 않습니다. 그 연극의 제목을 out loud, 크게 말하지 않습니다. When inside, 여기서 when they are, 여기서 they는 배우죠. 그 배우들이 극장 밖에 안에 있거나 혹은 극장의 공간 안에 있을 때요. 뭐처럼 리허설 룸이라든지 의상숍 같은 이런 거 있을 때 제목을 크게 말하지 않는데요. 이거는 답은 3번이었으니까 이건 안 할 거고요.
갈게요. Since the play, 그 연극이 is set in Scotland에서 the play는 맥베드를 말하는 거야. 스코틀랜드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스코틀랜드를 배경하기 때문에 the secret code, 이 secret code 암호, 그 암호는 you say, 네가 말하는 암호는 when you need to say the title of the play, 그 연극의 제목을 말할 필요가 있을 때 네가 말할 수 있는 그 암호 코드는 바로 뭐야? Scottish play입니다. 맥베드라고 말하지 않고 Scottish play, 스코틀랜드의 연극이라고 말을 하네요. If you do say, do는 강조죠. 네가 정말로 말한다면, the title, 그 네가 제목을 말했다면, by accident, 우연히 말한다면, legend has it that, 자, legend has it that는 전설에 따르면 이런 뜻이야. 그냥 전설에 따르면 you have to go outside, 너는 바깥으로 나가야만 합니다. 그 turn around three times, 자, 돌아야 됩니다. 세 번을. 그리고 come back into the theater, 극장으로 다시 돌아와야 되겠죠. 이거는 뭐 연극계 미신들 정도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이거는 내가 제목을 하나 영어로 바꿔줄게요. Superstitions, 미신들 around the theatrical world, 연극계를 둘러싼 미신들 정도 되겠죠. 연극계를 둘러싼 미신들.